예, 반갑습니다. 하부자입니다. 오늘은 여기 대구 수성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은 지 오 년 됐는데, 여기 민원사항은 이게 보통 메인관이 막히게 되면 이 층에서 피해를 많이 보는데, 이상하게 이 층도 그런 증상이 어떤 증상? 싱크대에서 꾸룩꾸룩 소리가 나면서 악취가 심한데 삼 층이 유독 심하다. 걔가 전기 점검을 하러 왔는데 보니까 아니다 다르게 밑에 메인관이 꽉 막혔네요. 그래가 지금 장비를 준비하고 있어요. 자, 배관을 전에도 했다시피 두드렸을 때 막힌 배관 소리가 다르죠. 완전 돌덩이처럼 크던데 오늘 또 한번 시원하게 뚫어드려야 되겠습니다. 이게 다행히 지금 이게 사용 안 해도 지금 이렇게 넘친다는 거는 앞에서 꽉 막고 있으니까, 예, 천만다행으로 그래도 이 층에는 피해 안 가서 다행이에요, 이게.
아, 근데 희한하네. 한 삼십 평에서 쓰는 물이 그래도 쫄쫄쫄 내려간다는 거잖아.
예. 완전 숨구멍을 했죠. 근데 이게 아파트가 오 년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 정도로 가면 뭐 다음 세대는, 아니, 다음 동에는 진짜 시한폭탄이죠, 이제. 어허이. 자, 이제 뚫어 드릴게요. 와, 확실히 막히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변에 정원수가 많기 때문에 나무뿌리가 이렇게 들어가요. 여기도 관리실에서도 잘 모르는 위치를, 자, 여러분 시원하게 잘 나가죠, 이제. 노조까지 진입이 됐고, 문제는 이 위에 새 배관은 지하에 집수정 배관인데 펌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푸는데 요 밑에 남 배관이 있는데, 자, 원인 나무 뿌리. 아, 이게 문제네. 그 나무 뿌리만 제거를 하고 혹시 여기서도 문제가 되는지 그걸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가는 것도 어, 어, 악취 심하지만 잘 나갑니다, 이제. 자, 이쪽 라인은 좀 더 확인이 됐고, 여기서 또 다음으로 연결되는 쪽, 쪽까지도 소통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확실히 이런 건 경험이 무시 뭐예요. 아, 뒤다 뒤가 날씨 진짜 덥습니다. 대프리카. 자, 일단 이 무디기에 나무뿌리 제거를 하고, 이제 배관에 이제 이렇게 보면 보여요. 이제 나오는 배관이 이렇게 깍꿍 숨어 있죠. 이제 초입에 나무뿌리하고 안쪽에도 나무뿌리가 있는지, 여기서 나무뿌리 제거 노즐로 배관 속에 나무뿌리를 먼저 제거를 해 하면 끝이 납니다. 앉아, 앉아. 도저히 배가 고파 안 되겠다. 먹고 해야겠다. 덥기도 덥고. 아, 참 오 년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나무뿌리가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땅이 좋아 그러는지 나무뿌리가 잘 크네요. 자, 조금 이따 밥 먹고 아가 마무리 작업하고 끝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점심을 먹고 없고 세대에서 이제 물을 틀어도 앞전과 같이 이 층, 삼 층에 올라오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자, 배관 내에 혹시 메인관에 남아있을 슬러지가 있는지 십이 구로 이렇게 십이 구 전부 안에 내용물을 뒤로 당기기에 특화된 노즐, 노즐이죠. 이걸로 해가지고 완전 메인관 만나는 꺾이는 지점 와이티 지점까지 찍고 다시 당기면 끝이 납니다. 일단 꾸려하고 좀 더 내시경 검사가 자, 걱정되는 거 없애드리 안 되겠습니까? 음, 저 배관에 기름은 없을 건데 내시경가 봐도 근데 이상하네. 리모델링 공사할 일도 없는데 오 년 돼가지고 이렇게 에이, 굳는 게 이리 많이 나오지. 내시경 검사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 자, 이런 게 또 궁금하면 또 우리 못 참아요. 봐야 돼. 어, 여기서 위에 한 꼽히는 게 있고, 여기 와이티 됐어.